마지막으로 이제 광주하고 여기 있는데, 자, 광주는요. 자, 여러분 말씀드렸죠. 광주는 다른 광역시에 비해서 부동산 가격 탄력이 낮은 곳이에요. 그 말인즉슨 우리 부산 사람들은 새 아파트 만들어지면 여기로 이사가고 이사 많이 다니잖아요. 근데 광주분들은 생각보다 이사하고 거래되는 양이 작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 뭐냐, 광주는요, 주택의 주거 유형에 따라서, 즉 부동산 유형에 따라서 가격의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광주는 잘 안 맞아요. 좋은 친구들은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요. 안 좋은 친구들은 가격이 엄청나게 낮습니다. 솔직히 광주시청 앞에 있는 상무지구 있잖아요. 정말 기반시설 잘 되어 있고 아파트 잘 되는데 그 이번 유행에서 못한 이유가 뭡니까? 오래된 아파트라서, 즉 구축 아파트라서 아무도 관심 안 가진 거예요. 그게 정말 사기 좋고 개표자 얼마큼 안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이 이번에 관심에 제외된 겁니다. 근데 광주는요, 가격 밸런스가 우량주인 우산구역부터 해서 계림동, 그리고 학동, 그리고 어디입니까? 강천동과 신가동 있죠. 이 친구들 말고는 확산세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광주에 가서 그 기대했던 게 뭐냐면 재개발이 또다시 한번 뜨고 나니까 옆에 확산세가 벌어질 줄 알았는데 아하, 안 벌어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광주는 계속적으로 공급량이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그 대체 사업으로 뭘 했냐면 지역주택조합 했는데 이 또한 만들어진 것도 있지만 시끄러워서 잘 안 된댔어요. 그래서 이번에 광주분들이 저한테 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광주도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해보고 싶다 또는 가로주택을 해보고 싶다 해서 제가 코로나만 안 했으면 갔을 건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나는 괜찮은데 그분들이 오라는 소리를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광주에 가서 이번에 뭡니까? 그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구역에 대해서 3개 정도를 자기들이 검토를 해달라 하니까 제가 가서 이거 동영상 찍어가지고 또 드릴게요. 그것도. 왜냐면 지금 제가 봤을 땐 최고의 답은 뭐냐면 뭐 어디가 좋냐 어디가 좋냐 보다는 지금 이런 규제에 의해서 잠잠할 때요. 진짜 시간을 내셔가지고 임장을 많이 다녀보세요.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사지는 않지만요. 머릿속에 현장에 대한 기운이 느껴지거든요. 그럴 때 뭡니까? 갑자기 또 시장 자체가 회복이 된다고 판단하면 임장을 가본 사람이랑 안 가본 사람 판단 자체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제 같은 경우 2017년도 규제가 나왔을 때, 8월달 규제 나왔을 때요. 저는 한 6개월 동안 임장만 다녔어요.
그러면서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막 이랬다가 거기에서 그나마 건진 것도 있는데 그래도 뭡니까? 향후에 또 규제가 풀릴 것 같으니까 한번 돌아갔던 그 느낌 딱 있으니까요. 가서 어디 가서 시간 소비를 안 하는 거예요. 즉 우리가 무슨 일할 때 제일 아까운 시간이 뭡니까? 뭔가 일을 시작하려는데 물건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 막 찾으러 다닐 때 있잖아요. 그 시간이 아까운 것처럼 그렇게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여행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임장을 많이 돌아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